지니키즈.
조끼 구조대 출동! 샵! 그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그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우리 안전 지켜요. 구명조끼 착용!
야호!
따라해요 조끼 구조대. 따라해요 조끼 구조대. 모두 함께 조끼 구조대. 우리 함께 안전 지켜요. 튜브 요원들 출동! 깊은 곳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깊은 곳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우리 안전 지켜요.
고마워, 조끼 구조대.
따라해요 조끼 구조대. 따라해요 조끼 구조대. 모두 함께 조끼 구조대. 우리 함께 안전 지켜요. 우리가 누구라고, 친구들?
조끼 구조대. <laughs>
구명조끼 입어요. 깊은 곳은 피해요. 뛰지 않고 걸어요. 우리 안전 지켜요. 랄랄랄라 조끼 구조대. 랄랄랄라 조끼 구조대. 모두 함께 안전 지켜요. 우리 함께 안전 지켜요. 꼭 지켜줄 거지?